시민 여러분, 저희 우리 공화당의 광화문 천막 투쟁 구십육 일차입니다. 이제 이곳을 지나다니는 광화문 사거리의 서울시민 여러분들, 점점 우리 공화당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대한민국의 심각성에 대해서 동조하는 것 같아서 어, 마음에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잘 살고 과거의 어느 역사보다도 자랑스러운 역사를 이뤘습니다마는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대전 이후에 미국이 주도하는 패권국으로서의 질서에 도전을 해가지고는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치 꽁치가 상어에 도전해가지고 이길 수 있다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문재인 주사파 정권이 하고 있는 잘못된 외교정책, 안보정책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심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구백사십오 년 저희들이 해방을 했습니다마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천구백사십오 년 사십팔 년 십이월 십이일이죠. 그 당시 유엔 결의안, 유엔 결의안 백구십오 다시 삼 항, 거기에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한반도에서는 유일하게 자유선거에 의해서 민주적인 정부가 수립된 대한민국만이 유일한 합법정부이다. 북한이 구월 구일 날 정권을 수립했습니다마는 그걸 부정하고 한반도가 대한민국, 저 전 세계에서 유-, 대한민국이 한반도에서 유일한 합법정부임을 천명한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독립기념일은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기념일인 팔월 십오일이라는 것이 우리 우파 정통학자들이 견해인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저희들이 해방을 맞았습니다마는 광복절은 저희들이 독립된 국가로서의 권리와 주장을 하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때 오십일 개국의 전국들이 모여서 전울처리 문제를 논의했습니다마는 대한민국에는 승자로서의 어떤 권리도 주장하지 못했어요. 그것이 국제정치 현실입니다. 그래서 국제정치를 하는 학자들은 감정적으로 우리가 임시정부를 인정하고 독립투쟁의 공을 인정합니다마는 엄격한 잣대에서 보면은 대한민국의 생일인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절을 기념하지 않는 대한민국을 이상하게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잘못된 정권이 대한민국의 생일을 부정하는데 어느 나라가 대한민국의 생일을 인정하겠습니까? 인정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번 팔월 십오일 날은 정말로 많은 우리 시민들이 나오셔서 잘못된 노선으로 미국의 패권 질서에 힘도 안 되는데 한미일 체제에 도전하고 중국의 공산당과 북한의 독재 체제와 체제 변혁을 시도하고 있는 문재인 타도투쟁에 다 함께 나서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더 떠내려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나서서 냉정한 인식으로 우리의 이치를 부시고 반일 감정이나 조성해서 내년 총선에서 권력을 연장하려는 못된 세력의 철퇴를 가하고 우리 공화당과 같이 외롭지만 의로운 투쟁하는 세력의 힘을 보태주시고 태극기의 손을 가지고 그리고 한 사람 더 데리고 나와서 정말로 의로운 역사투쟁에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이 있었습니다만 먹을 것이 없어서 탈북자 모녀가 굶어 죽었다는 말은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이 지켜지지 않고 대한민국 헌법이 유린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 좌파시장 박원순은 우리 공화당 탄압하려고 이 화분 사는데 일억 들이고 뭐 시장했다는데 그런 돈 있으면은 그런 탈북민한테는 나눠주고 말이죠. 정신 차려가지고 인권시장으로서 거듭나야 될 텐데 이 좌파시장 박원순 당장 퇴진하라! 대한민국은 인권을 존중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존중하는 헌법 정신을 지켜야 되는 나라입니다. 지금 문재인 주사파 정권은 탄핵을 당하도 많은 만큼 헌법을 유린하고 지금 법치주의를 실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더 이상 대한민국이 망하기 전에 우리 공화당과 함께 팔월 십오일 날 이곳 광장에서 문재인 탄핵 투쟁에 함께 동참하자! 감사합니다.